자, 안녕하세요. 마술 하나 가르쳐 드릴게요. 줄이 있어요, 줄. 자, 줄을 하나, 동그라미, 동그라미, 동그라미. 자, 동그라미를 세 개를 했어요. 하나, 둘, 셋 하면은 우와, 줄이 세 개가 묶였어요. 자, 하나 풀르고, 둘 풀르고, 셋 풀르고. 자, 요것도 가르쳐 드릴 거고요. 음, 또 이거는 링이에요. 링. 링, 링이 있고 줄이 있어요. 자, 줄이 있는데 이 줄을, 줄을, 줄을 동그라미에서, 음, 이걸 일로 집어넣어 가지고, 자, 가운데를 꽉 묶었어요. 자, 꽉 묶었어요. 뒤로 더 가볼까? 뒤를 더 가는데, 자, 링을, 자, 링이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요. 근데 이거를 줄을 하나, 둘, 셋 하면은, 셋 하면은 줄 묶인 대로 링이 들어갔어요. 자, 링을 천천히 풀어볼게요. 자, 링이 한 번 묶였어요. 딱 한 번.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한 번 묶였는데 천천히 풀어볼게요. 이렇게. 자, 링이 한 번만 묶였는데 이렇게 풀렸어요. 자, 이 두 가지를 가르쳐 드릴 테니까 자세히 보세요. 처음에 했던 거는, 처음에 했던 거는, 자, 줄을, 줄을 요런 식으로 자서 이상이 없다 그래가지고 손 날치기 하듯이 손바닥을 나를 딱 이렇게 댄 상태에서, 댄 상태에서 요걸 잡아가지고 꼬아서 이렇게 올리는 거예요. 아, 오케이. 알겠시죠? 다시. 자, 링을 만들어 볼게요 하면서 날치기 하듯이 이렇게 잡아가지고 꼬아서 올리고 한번 올렸어요. 또 두 번째 잡아서도 이렇게 두 올리고, 세 번째 잡아서도 이렇게 똑같은 방법 올렸어요. 그 상태에서 요 밑에 거를 이 안쪽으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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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지, 이 두 번째 세 번째 손가락을 잡고 이렇게 내리면은 링이 세 개가 생기는 거예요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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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자, 이렇게 생기는 거고, 자, 두 번째 방법은, 두 번째 방법은, 어, 리, 리, 링, 링. 저 전혀 이상 없는 링. 자, 요거를 요런 식으로 잡아가지고 구멍에 넣었을, 넣어가지고 쫙 당겼을 때 꽉 묶었으면은 사람들은 가운데가 묶였다고 생각을 해요. 근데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당기면 저절로 풀려요. 풀려요. 자, 동그란 데를 요런 식으로 잡고 요로 집어넣으면 묶여요. 근데 이렇게, 이렇게 요로 집어넣으면 묶이는데, 예? 반대로 이렇게 요로 집어넣으면은 절대 안 묶이거든요. 절대 안 묶이거든요. 이렇게, 이렇게 반대로 집어넣으면 절대 안 묶이거든요. 근데 안 묶이는 데를, 안 묶이는 부분을 집어넣은 상태에서 쫙 당겼을 때 이 손가락으로 요, 요, 요 마디, 요, 요 쬐끄만 요 마디 여기를 딱 잡아주고 딱 묶으면은 꼭 중간이 묶인 것처럼 보여요. 어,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아닌 것처럼 묶인 상태에서 넣어가지고 쫙 당기면은 상대방들은 꽉 묶인 것처럼 보여요. 사실은 당기면 풀어지는 거예요. 그리고 링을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잖아요. 요것도 줄을 요 손으로 요렇게 잡고 요 손에 있는 줄을 여기를 여기를 갖다 대고, 그러니까 이 두 번째 세 번째 손가락에다가 이 줄을 갖다 대고 이렇게 갖다 대고 나 이, 이쪽에 두 번째 세 번째 손을 이렇게 잡는 거예요. 예. 자, 이렇게 갖다 주고 이 밑에 걸 서로 이, 요, 요 줄은 이 두 개의 손가락으로 잡고 이, 요 줄은 요 밑에 세 번째 네 번째 손가락으로 잡는 거예요. 딱 잡아요. 잡았을 때 딱 당기면 묶이면서 천천히 하면 딱 아까 그게 풀리면서 하나가 딱 묶이는 거예요. <laughs> 설명하기 이렇게 힘들지? <laughs> 자, 소방관 마술사였어요. 네. 안 풀려. 너무 꽉 당겼나 봐. 안 풀려. 에이, 안 풀려. <laughs>